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우리 원주의 이쁜다육이에요. 제가 전에 루디아 공방 화분 사장님이 세트로 저렴하게 그냥 한 개 가격으로 이제 주셨던 그게 정말 순식간에 매진이 돼버렸어요. 순식간에 매진이 되면서 사장님 이번에는 루디아 공방에서 나오는 라꾸분이 있어요. 라꾸분과 또 루디아 공방 화분을 이제 이번에 큰 사이즈로, 좀 큰 사이즈로 준비를 했습니다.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1+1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 1+1이야 확실히. <laughs> 이 아이들 아쉬웠던 분들 되게 많으시죠? 아쉬웠던 분들 많으시니까 요번에도 늦으면 없어요. 꼭 빨리 잡으십시오. 망설이지 마시고 먼저 문자나 전화로 먼저 빨리 찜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루디아 라꾸분이에요. 루디아 라꾸분. 이게 화목 라꾸분이라고, 나무 모양 이런 그런 라꾸분이랍니다. 라꾸분 굉장히 멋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속을 파내는 그 라꾸분 그런 것보다 더 활용도가 더 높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멋있고요. 색깔도 멋있는 라꾸분. 이 아이는 두 개 세트에 33,000원이에요. 야, 라꾸분 두 개를 33,000원에 괜찮지 않습니까? 10cm. 얘는 11, 얘는 12.5 정도 됩니다. 1번 루디아 라꾸분 33,000원입니다. 자, 2번도 루디아 라꾸분인데요. 이 아이도 33,000원. 사이즈는 비슷할 것 같아요. 라꾸분은 거의 10cm 정도에서 11에서 12 정도의 그 활용도 높은 아이들인데, 이 아이는 지금 검은 톤을 가지고 있어요. 검은 톤, 이렇게 멋있어요. 검은 톤도. 이런 아이들이 다육이를 돋보이는 것 같아요. 2번 33,000원입니다. 이번에는 블루톤이네요. 아우, 톤별로 너무 정리를 잘 해놓으셨어요. 와, 이렇게 톤별로 너무, 이 라꾸분이 우리 한여름에요. 밖에 달궈질 때 있잖아요. 그런 때 굉장히 식물한테 좋은 분이고 물마름은 정말 좋은 분입니다. 라꾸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라꾸분만 따서 사세요. 이렇게 굉장히 이게 이 공정이 엄청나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굉장히 고급 화분입니다. 라꾸분. 아이들 루디아 공방에서 나온 라꾸분입니다. 3번 33,000원입니다. 4번은 조금 아이들이 더 크네요. 거의 입구는 10cm예요. 10에서, 그리고 높이는 11에서 12 정도. 화목 라꾸분이라 해서 이렇게 나무 모양 무늬가 있는 라꾸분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도 4번, 뭐라 그럴까, 베이지 톤입니다. 베이지 톤 33,000원입니다. 자, 5번은 이렇게 화이트 톤입니다. 화이트 톤. 5번 화이트 톤. 또 라꾸분입니다. 33,000원 똑같습니다. 자, 6번도 라꾸분인데, 자, 이런 톤을 갖고 있어요. 굉장히 빈티지한 느낌을 갖고 있는데, 이 아이도 마찬가지. 입구는 거의 10cm, 높이는 11에서 12. 같은 모양은 다 없어요. 같은 모양은 다 없고, 모양이 조금씩 조금씩 다릅니다. 6번도 두 개 세트에 33,000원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루디아 공방 화분이에요. 루디아 공방 화분. 와, 이거 보세요. 멋있죠? 루디아 공방. 저번에 소개시켰던 루디아 공방 화분도 좀 순식간에 <laughs> 매진이 돼서 못 하신 분들이 너무나 많고 늦게 보신 분 많았는데 요번에 다시 만들어 주셨어요. 요번에는 저번에 소개시켰던 그 루디아 공방 화분보다 아이들이 좀 사이즈가 다 큽니다. 사이즈가 자, 이 정도 되는데 사이즈가 다 크고요.
지난번에 봤던 것보다 모양들이 훨씬 멋있는데.
그렇죠.
네.
네, 모양도 멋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도 두 개에 40,000원. 응? 아, 이게 만두분이래요.
만두분.
<laughs> 진짜 만두같이 생겼네.
만두 모양 같이 생겼네.
아, 이게 만두분이랍니다. 만두분. 자, 8번. 와, 이 사이즈 엄청 크네요. 이렇게 35,000원에, 한 개당 35,000원짜리인데, 이제 두 개에 30,000원 주시는 거잖아요. 훨씬 싼 거죠? 10에다가, 얘도 한 9cm. 얘는 입구가 14 정도 나오네요. 9cm 정도 됩니다. 이 아이는 8번.
이 아이 판매가가 원래 3만원이었어요. 그런데 하나에 하나를 1+1이 되는 거와 마찬가지네.
35,000원. 그렇지, 내가 1+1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8번 이 아이는 30,000원입니다. 두 개 세트에. 이 아이는 이제 그 루디아 공방 화분에 또 그림까지 그려져 있어요. 이렇게 꽃 그림이. 그런데 사이즈도 커요. 사이즈도 14. 입구가 14고요. 높이가 11입니다. 입구가 14예요. 창 같은 거 심어도 좋겠죠? 이 아이는 두 개 세트 5만원입니다. 9번. 그림이 또 있습니다. 그림이. 아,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는 아이들도 있네요. 루디아 공방 화분에. 자, 이거는 사각분입니다. 사각분. 이거는 두 개 세트에 4만원입니다. 그림이 있어서 그림값이 더 들어간다고 해요. 아이고, 10cm, 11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세트예요. 세트. 이건 정말 세트네요. 자, 10번 세트 두 개에 4만원입니다. 어우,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도 그렇고 엄청나네요. 얘가 벨트분, 얘가 벨트분. 아, 이름이 다 있구나. 뭐 만두분, 보톡스분.
요거는 보톡스.
<laughs> 이름이 막 다 있네요. 이봐, 얘 하나만 55,000원이었네요. 사이즈도 엄청 커요. 14. 얘는 10. 여기가 10. 이렇게 해서 사이즈도 큽니다. 이 아이는 세트 4만원. 와, 얘는 가성비 짱입니다. 세트 4만원. 12번입니다. 12번. 이렇게 이 아이가 보톡스분이래요. 보톡스분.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사이즈도 저번 거보단 사이즈도 굉장히 큽니다. 이 아이들 사이즈도 굉장히 커요. 13이네 입구가요. 13 정도 되네요. 이 아이는 두 개에 4만원입니다. 세트마다 조금씩 가격은 차이가 있어요. 근데 1+1으로 보시면 돼요.
보톡스 화분.
보톡스분이래요. <laughs> 말라요.
왜 보톡스인 건가요, 이건? 이유는? <laughs>
자, 13번 루디아 공방 화분입니다. 자, 멋있죠? 이렇게 생긴 13번 이렇게 되네요. 13번 루디아 공방 화분. 요 아이들은 두 세트에 35,000원입니다. 35,000원. 사이즈 큽니다. 작은 아이들 아니에요. 14번. 사이즈 엄청 크죠? 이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뭐 14, 높이도 12 정도 나오네요. 이 아이는 12 정도 되고요. 자, 이제 엄청 얘도 보톡스분이네요. 입술. <laughs> 자, 이 아이는 32,000원입니다. 가성비 짱이죠. 이런 거 보세요. 하나에 막 4만원, 4만원 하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50%보다 더 싼 가격이네요. 짱입니다. 15번은 좀 약간의 농분도 포함되어 있고요. 이렇게 멋있죠? 아, 진짜 멋있습니다. 이 아이 두 개의 세트에 3만원입니다. 3만원. 15번은 두 개 세트에 3만원입니다. 16번은 이렇게 겨울 풍경이 그려져 있는 화분이에요. 정사각형 화분이고요. 세트네요. 그림이 그려져 있으면 이거 반짝반짝반짝거리는 것도 굉장히 많네요. 요 두 아이는 세트에 5만원이에요. 입구 사이즈는 10입니다. 세트에 5만원. 와, 세트 너무 이쁠 것 같아요. 17번입니다. 17번인데 와, 이 보석 박힌 거 보세요. 얘도 라꾸분 아니죠? 얘는 라꾸는 아니고요.
그건 아니고요. 거기다 이제 물에다가 그 달구면은 그 숯에다 넣으면은 낙구가 되는 거예요.
응.
그냥 그건 루디아 그냥 공방분이야.
루디아 공방분이죠. 얘는 17번 45,000원입니다. 45,000원. 자, 18번은 롱봉과 또 납작한 분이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네요. 롱봉과 <laughs> 꼬리가 돼지꼬리 같아요. 요 나뭇잎도 이렇게 탁탁탁 그려져 있어요. 자, 이 아이는 두 개 세트에 32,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입구가 좀 많이 크게 나오겠네요. 얘는 14 정도 나오네요. 32,000원입니다. 18번이었어요. 19번입니다. 루디아 공방 화분 19번입니다. 멋있죠? 멋있죠? 자, 이 아이 두 개 세트에 30,000원입니다. 자, 사이즈는 이 아이 크죠? 저번에 나갔던 아이보다 확실히 많이 큽니다. 13 정도 나오죠? 자, 30,000원입니다. 자, 20번입니다. 20번. 보톡스 화분. 이제 알았어. <laughs> 이렇게 꽃이 탁탁탁 찍혀 있네요. 루디아 공방 화분이고요. 20번 이 아이도 30,000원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루디아 공방 화분. 이 아이는 자, 딱 반 가격이에요. 1+1으로 보시면 돼요. 1+1. 이 아이는 30,000원입니다. 두 개 세트에 30,000원.